아, 네. 이곳은 서삼릉에 있는 희릉이에요, 희릉. 여기는 이제 중종의 두 번째 왕비 장경왕후 윤씨의 능이에요. 후궁이 됐다가 왕비로 책봉이 돼. 연산군이 이제 다시 가가지고 반정으로 제위에 오르잖아요. 그때 이제 본부인을 데려올 수가 없어. <laughs> 본부인이 반정할 때 그 본부인 아빠가 <laughs> 참여도 안 하고 또 집안이 또 이제 반대파니까 막 폐위를 해라. <laughs> 그 어쩔 수 없이 중종이 어쩔 수 없이 본부인을 못 데리고 와. 그래가지고 새로 이제 부인을 드리는 거지. 그 부인이에요, 이게 부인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들 낳는데 낳고 석 달 만에 그 산후통으로 죽어요. <laughs> 그 난 아들이 인종이에요. 그 이제 병자호란 그 인조ም 아니고요. 인종이에요, 인종. 인종은 그 조선왕조 실록 보면은 무척이나 학문을 좋아하고 열심히 하고 인자한 사람이었다 라고 평이 잘 되어져 있어. 실제 그런 것 같아. 인종의 그 릉이 저 위에 있는데 거기 미공개 지역에 갈 수가 없어. 인종릉은 못 가고요. <laughs> 아, 인종의 엄마. 인종의 엄마를 얘는 보지도 못한 거지. 그러니까 낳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세상을 떠났으니까. 아, 안타깝죠? 이 뒤로 이제 또 계비를 들였잖아. 그게 이제 문정왕후야. 문정왕후는 이제 명종의 엄마지. <laughs> 인종이 이제 왕위에 오르자마자 겁나 쫙가지고 죽였다는 거지. <laughs> 독살했다는 소리도 있고 막 왜 이렇게 힘들게 하냐 막 이러고. 그리고 이제 명종이 왕위에, 그러니까 인종이 젊어서 죽어버리니까 잘 안 보이네. 봉분은 안 보인다. 인종이 일찍 죽으니까 명종이 왕위에 오르잖아요. 수렴청정을 해가지고 실제 왕권을, 대권을 가진 사람이죠, 문정왕후는. 어휴, 26살이야, 26살. 젊어서 죽었네. 26살에 죽었어요. 이야, 저 위에 봉분이 이렇게 보이는데 보이기만 해요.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충정릉은 선정릉 있잖아요. 그 강남 한복판에 있는 선정릉이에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